채모티모. 안녕하세요. 잼티모의 잼입니다. 오늘은 부활절 아이템과 펫 그리고 자동차 리뷰를 해볼 건데요. 먼저 새로운 부활절 집이 생겼는데요. 이름은 Excellent Cottage래요. Excellent래요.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첫 번째로 이 컬렉션 모드에 있는 것부터 소개할게요. 이 Jelly Bean Puffer는 클릭하면 이렇게 폭죽 같은 게 터지는데요. 계속 클릭하면서 가면은 이렇게 hoverboard처럼 trail이 생겨요. 다음은 당근인데요. 가만히 있어도 당근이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여요. 당근이 걸을 때 뛰어와서 귀여워요. 다음은 코코버니인데요. 생긴 게 일반 bunny랑은 달라요. 하얀색도 섞여 있어서 예쁘네요. 다른 토끼와 다르게 얼굴이 살짝 달걀 모양 같고 귀가 짧고 작아요. 다음은 달팽이인데요. 달팽이는 걸을 때 그냥 미끄러져서 와요. 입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귀여워요. 다음은 이 Jelly Bean 스쿠터인데요. Personal vehicle이에요. 조금 많이 빨라요. 다음은 이 마시멜로 스케이트보드인데요. 이것도 개인 차량이에요. 그냥 하얀색 스케이트보드 같아요. 살짝 자세히 보면은 살짝 손 같은 무늬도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당근 크루이저인데요. 이거는 일반 vehicle이에요. 너무 빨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원래 vehicle이라서 그런지 운전이 조금 어려워요. 다음은 Dandelion인데요. 뒤에 날개가 있어요. 위에서 보면은 꽃처럼 생겼어요. 그냥 걸어와요. 다음은 Gummy Worm인데요. 되게 알록달록하게 생겼어요. 웃고 있는 게 귀엽네요. 얘가 지렁이 젤리 pet이래요. <laughs> 다음은 Peachy Ducky인데요. 얘는 홍학이랑 비슷하게 뒤뚱뒤뚱 걸어와요. 머리 위에 살짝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날개 끝에 살짝 핑크색으로 되어 있네요. 입에도 이렇게 웃고 있는 것처럼 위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음은 이 Bunny Plush인데요. 흰색 토끼처럼 생겼어요. 여기 귀에 리본을 하고 있어요. 클릭하면 안아져요.
여기 파스텔 테디가 있는데요. 얘는 크리스마스 테디와 스피드 테디와 비슷하게 생겼어요. 다음은 핑크치크인데요. 또는 분홍색 병아리인데요. 머리 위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슴에 이렇게 눈사람 모양으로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입을 벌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얘도 그냥 뒤뚱뒤뚱 걸어와요. 다음은 파란색 토끼인데요. 자세히 보면은 목에 리본을 하고 있어요. 귀가 밑으로 내려져 있는 것도 살짝 귀엽네요. 꼬리에 하얀색도 섞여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꼬리와 귀를 살랑살랑 하는 게 귀엽네요. 걸으면 따라올 때 뛰어오는 것 같아요. 다음은 Jelly Bean moped인데요. 오토바이처럼 생겼어요. 얘는 근데 personal vehicle이에요. 이런 jelly bean 장식들이 달려있어요. 심지어 이런 선도 jelly bean으로 <laughs> 되어 있어요. 여기 jelly bean이라고 써져 있네요.